마음의 중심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와 충만함 부어주실 줄 믿사오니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세상 재물의 헛됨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 전도서는요, 성경 말씀이면서도 이 고대 근동의 지혜 자체가 풍성하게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인류 문화유산과 그 인류가 그 당시 추구했었던 지혜의 핵심적인 가치가 성경 오늘 전도서 가운데서 이제 녹아져 있고요. 전도서를 이제 솔로몬이 썼다라고 하지만은 전체적으로 이제 편집되고 또 만들어진 시기는 신구약 중간 시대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이제 알렉산더가 그 세상을 이제 정복하고 다닐 그 시기에 그 당시에 고대 근동에서 이어져 왔었던 그 지혜의 모습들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거고요. 그 세상에서의 지혜와 지식적인 내용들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풀어져 있음을 또 발견합니다. 그래서 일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성경에서 믿음과 사랑에 관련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부분을 이 재물에 관련된 부분으로 이제 그 부분이 더 훨씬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또 삶에 있어서의 오늘 전도서는 지혜로운 삶, 또 가치와 의미가 풍성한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 재물에 대한 우리의 자세와 태도를 어떻게 가지고 가야 될지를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좀 강렬하죠, 사진이? 이 전도서 5장 10절에서 20절 말씀을 가지고 그 AI 그 그림 프로그램 있잖아요. 좀 그림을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했더니 내용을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더라고요. 뭐 100% 맞다고 볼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비슷하게는 이미지를 그려줘요. 그래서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주님 주신 은혜 가운데 주신 은혜와 만족감을 누리는 삶과 이제 성경은 지금 둘 중에 하나를 그 대조적으로 지금 이야기하거든요. 대조법이 계속 강조되고 있어요. 이분은 많이 쌓아오는 것을 가지고 이제 지키기 위해서 힘쓰는 거. 오늘 성경에 보면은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오잖아요. 가진 것이 많아가지고 그것을 어떻게 하면 지킬 수 있을까를 근심하고 고민하는 사람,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오히려 더 많이 가지고 있으면서도 어려움을 경험하는 사람이 있고, 이쪽은 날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일용할 양식 가운데서 이 풍성함을 누리는 것. 그래서 이렇게 전혀 이제 뜬금없는 소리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오늘 전도서의 말씀을 좀 분석해서 그림을 잘 또 그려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 잘 이해되려고 하면은 그래도 좀 여기까지 아니더라도 좀 다들 요 정도까지라도 가지고 있으면은 좀 오늘 본문 말씀이 이해가 잘 될 텐데, 한 예를 들어서 지금이 통장에 한 100억씩 있어가지고 야, 있는 돈 어떻게 관리해야 되지? 요거 좀 고민하고 있으면 말씀이 참 더 깊이 은혜가 될 텐데, 지금 분위기는 이 분위기인데 지금 여기는 나랑 상관없는 것 같은데 뭐 이런 얘기를 뭐하러 들어야 되나 이렇게 좀 생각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것은 지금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을 누리고 나아감에 있어서 먼저 마음의 중심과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재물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와 태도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지금부터 좀 소시민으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지금부터 조금 더 깊이 생각해보고 나아가는 거. 그러니까 부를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재물 얻을 수 있는 힘과 능력도 하나님 주시고 부를 일으키는 것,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또 어떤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그 범위를 넘어서는 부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데 그 신앙인들 가운데서는 그런 거죠. 그런데 처음부터 마음의 자세 자체가 주님 보시기에 온전한 것으로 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가 또 귀하게 쓰임받고 주님 주시는 것들로서 풍성함을 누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러니까 돈이 인생의 정말 모든 가치의 정점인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가다 보면 마지막 순간에 남아있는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주어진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삶을 살아가고 또 주어진 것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조금씩 주셨을 때에 그 주신 것들을 어떻게 관리하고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욱더 은혜와 풍성함으로 주시기도 하고 또 있는 것들이 사라지기도 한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제 나누고 헌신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제 친구가 예전에 한참 전에 이제 내가 교회차를 바꿔주겠다. 언제인지 얘기는 안 했어요. 근데 교회차 두 번 바꿀 동안 얘기가 없어. 조금씩이라도 뭔가 나누고 베풀고 헌신했으면 그래도 좀 신뢰성이라도 가는데, 물론 이제 그 옆에서 좀 영향가 있게 행동한 것도 있긴 하지만은 우리도 마찬가지거든요. 주님, 제가 복권 맞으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평상시에 안 하면 복권 맞아도 별로 이렇게 영향가가 없어요. 그러니까 주변 가운데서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내가 이렇게 되면은 그 이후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겠습니다. 주님이 그 말 믿겠습니까? 저도 안 믿는데? 잘 생각을 해보세요. 사람이 스스로 속거든요. 그러면 사람이 스스로 남에게 베풀고 흘려보낼 수 있는 그 정도에 대한 그 기준이 뭐죠? 그걸 좀 오늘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재물은 도대체 누구를 위한 것인가, 무엇을 위한 것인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열심히 이제 버는 것 자체, 물론 생계를 위해서 일상적인 이제 삶의 모습과 생계를 위해서 이제 재물이 필요하긴 한데 그 재물 자체를 또 돌아보고 생각할 때마다 도대체 돈은 버는데 이거 왜 벌고 있지? 그런 생각 좀 안 해보세요?
무엇을 위한 것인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질관에 따라서 인생의 방향성이 결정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삶의 모습이 시간을 보내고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이제 돈과 밀접한 연관성을 갖게 되잖아요. 그래서 재물이라는 것 자체가 내게 있어서 얼마큼 필요하고 그 필요한 것, 물질관에 따라서 그 물질을 사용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주신 것들에 대해서 이 방향성을 어떻게 가지고 나아갈 것인가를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그래서 재물은 무엇을 위한 것인가? 돈 뭐 때문에 벌죠? 집 평수 넓히기 위해서? 아니면 자녀들한테 물려줘야 되니까? 좀 더 편안함을 위해서 일하기 힘든데 일을 좀 안 하려면은 빨리 이제 조기 은퇴해야 되니까? 돈을 버는 목적이 뭐죠? 그리고 재물을 무엇을 위한 것인가? 그러니까 내가 그 목적 자체에 대해서 하나님도 내가 가지고 있는 목적에 동의하실까? 이런 부분들을 한번 좀 점검해 보는 거죠. 제가 생각하기에 재물은 좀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열매 맺는 삶을 살기 위한 하나의 도구다. 이 땅 가운데 뭐 자녀를 키우건 교회 선교를 하든 무슨 일 하든지 간에 개인적인 삶의 모습, 또 주의를 감당하든지 좋은 관계성을 만들어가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그 열매가 맺혀져야 되잖아요. 그 열매를 맺기 위해서 있어져야 될 하나의 도구. 열매 맺는 것이 돈만 있다고 열매 맺는 게 아니잖아요. 사람의 노력과 열정도 있어야 되고 또 헌신하며 나아가는 부분도 있어야 되는데 재물관, 재물이 뭐냐를 생각했을 때에 열매 맺는 삶을 위한 하나의 도구로서 저는 보고요. 각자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재물이 뭐냐 생각했을 때에 재물은 생명이다. 그럼 좀 어려워지는 거죠. 정말 그 돈이 생명처럼 느껴지는 그 급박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전체적인 틀을 생각했을 때에 돈이 뭐냐를 또 돌아보지 않으면은 거기에 매몰됩니다. 돈이 생명처럼 여겨지게 되면 돈과 관련돼서 사람을 만나게 되고 시간을 보내도 돈과 연결돼서 하고 또 관계도 다 모든 것들을 다 돈이 중심이 돼서 하다 보면은 결국 가장 온전한 소중한 가치에 대해서도 잃어버릴 수밖에 없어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돈을 가지고 사람들과의 관계성을 온전히 만들어갈 수 있습니까? 오랜 시간 함께했던 친구를 돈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가장 비근한 예로. 그러니까 스스로 생각했을 때 오늘 본문을 시작함에 있어서 도대체 재물은 뭐냐 도대체. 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것이 얼마만큼 있어야지만이 내 인생에 만족을 줄 수 있고 또 많이 있었을 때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가. 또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주신 것들 많이 주시든 적게 주시든 간에 그것을 가지고 지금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
우리가 재물을 대하는 태도 자체를요, 하나님께서 아주 귀하게 중요하게 여기고 계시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부분도 이 재물을 어떻게 대하느냐, 그것에 따라서 많은 부분 이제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서 5장 10절에서 20절은 사람의 욕망과 부가, 이 부의 추구, 온전히 그것만 추구하는 것이 이제 헛된 것이고 물질적인 욕망에 대한 경고를 오늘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의 기쁨을, 인생 자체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잖아요. 그 기쁨을 누릴 수 있어야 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한 이제 부유함이 반드시 인생의 만족과 행복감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끔 가다가 좀 생각지 않은 돈이 생길 때가 있잖아요. 다들 없는 표정이니까 참 말하기 좋은데, 아니 어쩌다가 좀 생길 때가 있잖아요. 뜻하지 않게. 물론 오고 나서 이렇게 바로 사라지니까 뭐 볼 시간도 별로 없을 거예요. 그냥 대부분의 이 소시민들은 들어온 것들이 이제 그 우리의 통장은 통로잖아요. 하나에 찍어주고 흘러나가는 통로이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그래도 들어오고자 했을 때에 이 돈이 주는 기쁨 자체가 뭐 얼마나 좀 계속됩니까, 그게? 소유가 주는 기쁨 자체? 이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에, 그러면은 더 많은 것을 소유하고 있을 때에 더 많은 것을 누리면서 나아가는 것? 그래서 제가 가끔 이제 청년들하고 얘기했을 때에 학교 다닐 때 가지고 있었던 돈 10,000원의 가치와 직장 생활하면서의 10,000원의 가치, 이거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더 많이 소유하면 소유할수록 작은 돈이 주는 그 가치와 의미를 상실하게 되는, 그러니까 돈이 줄 수 있는 그만큼의 가치, 그 기쁨도 없어지는 거죠. 재물의 헛됨을 인정해야 됩니다. 오늘 10절 보니까 은을 사랑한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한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재물이 주는 안정감이 결국에는 허상에 불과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는요, 이 수명도 한계가 있어요. 몸이 아픈데 돈이 아무리 많이 있은즉 그것 자체가 얼마나 우리에게 인생에 유익이 되겠습니까? 재물이 주는 안정감 분명히 있어요. 없는 것보다는 있으면은 안정감이 있고, 또 내가 더 막 그 신경 써서 해야 될 일들을 돈을 주고 사람을 사서 하면은 훨씬 더 수월하게 조금 더 근심 걱정거리를 줄일 수 있는 부분들은 분명하게 있어요. 돈 주고 해결될 수 있는 세상에 많은 문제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것 자체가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거나 또 안정감으로 나아갈 수 없고 결국에는 그 안정감 자체가 허상이다. 왜 그러죠? 그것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없고 또한 삶의 인생의 수명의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생명 연장. 뉴스 보니까 러시아의 그 푸틴도 안 죽으려고 아주 그냥 그 진시황이 걸었던 길, 불로장생의 꿈을 향해서 이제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라는 그런 그 뉴스가 보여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생각했을 때 재물이 헛되다라는 거, 주어진 것, 헛된 것에 대해서 이제 보여지고 싹 흘러나가니까 헛된 것을 거기서 머무는 우리가 헛됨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재물 자체가 중심이 돼서 삶을 살아가는 것. 예를 들어서요, 우리가 그 성장 과정의 재물 때문에 돈 때문에 너무 어려움을 경험했으면 이 돈이 없는 것에 대한 그 고통이 너무 심하면 그 돈에 대해서 이제 트라우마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가장 소중한 가치가 이제 돈이 되고 그것만 추구하면서 살게 되는 경우들도 주변에 보면 있을 거예요. 그래도 한두 번씩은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어려움이 되고 돈이 생명과 주인 돼서 삶을 살아가는 경우들이 이제 있을 수 있어요. 또한 이제 삶의 여정 가운데서 주변 사람들 보여지고 들려지는 걸 생각했을 때에 유튜브도 보면은 이제 제가 봐서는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는 것이 다 돈과 관련된 부분이거든요. 물론 휴식과 삶의 그 평안도 있지만은 돈과 관련된 부분이 있고 세상의 전문가들 또 항상 그 서점에 가면은 이제 중심을 두고 있는 것이 이제 돈 버는 방법, 뭐 재산 관리하는 것, 투자에 관한 것들이 가장 많은 부분들을 차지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신앙적인 가치관으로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도 주변 보여지고 들려지는 환경들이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리스도 예수께서 최고의 가치 되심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뒤로하고 우상숭배하는 것처럼 그 돈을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이 이제 계속 이어지다 보면 재물을 신앙의 축복의 증거로 봅니다. 돈 많으면 야, 저 사람 축복받은 사람. 돈 없으면은 야, 저 신앙생활도 저렇게 하니까 저 돈 없어지는 거 아니야? 이 돈이 없을 때, 문제가 생길 때, 또 여러 가지 환난 가운데 문제가 생길 때에 야, 이것도 오늘 또 뭐 잘못해가지고 또 이런 일이 생기냐. 한 번쯤은 경험해 볼 수도 있지만 거기 또 몰입돼서는 안 돼요. 아니, 돈 있다고 은혜가 충만한 것이고 돈 없으면 이제 문제가 있고, 예? 그러면 뭐 신앙 좋은 사람은 다 강남 3구에 다 몰려 있겠죠? 그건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판단한다니까요. 돈으로 하나님 판단하고 또 돈으로 주변 사람들 판단하면서 살아가는 거. 힘들고 어려우면 하나님 어디 계시냐. 이렇게 판단하는 오류에 대해서도 조심해야 됩니다. 왜? 재물의 헛됨을 인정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요, 재물의 축적으로 인한 근심 걱정이 나오게 됩니다. 12절 보면, 그러니까 11절 보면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그 소유주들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라고 하면서 12절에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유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니라.
우리나라 최고의 부자가 이재용 회장이잖아요. 그분은 두 발 뻗고 잠 편하게 잘 수 있을까? 딸린 직원이 수십만이고 하나의 선택에 따라서 그 수십만의 가족들과 연결될 사람이 세계적으로 수백만이 넘어갈 텐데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 돈 쓸 시간이 있을까요? 그분보다는 제가 더 편하게 자는 것 같아요. 돈 쓸 시간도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그걸 이야기합니다. 가진 소유가 우리에게 기쁨과 평안함을 주기도 하지만 또 소유 때문에 가정에서의 이 분쟁과 다툼이 일어나게 되고, 장래 이후에 이제 재산 다툼이 없는 집이 제가 보기엔 한 80% 이상은 이 재산에 대한 그 다툼과 문제들이 나타나는 부분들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그 몇 년 전에 좀 오래된 얘기죠. 그 자식이 이제 그 부모 자식 이제 유산 안 주니까 이제 부모 죽이고 유산을 받기 위해서 돈이 없었으면 살 수 있었을 텐데 돈이 있어가지고 죽게 되는 오히려 그 안타까운 상황들도 이제 나타나게 되고, 그러니까 극단적인 예일 수도 있지만은 재물의 헛됨에 대해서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럼 도대체 전도서 가운데 이와 같은 얘기가 왜 나오고 있는지를 생각해 봤을 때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포로기 이후에 그 포로 생활을 하고서 이제 돌아오게 되잖아요. 근데 돌아오다 보니까 이제 그 바벨론 포로 이후에 돌아오다 보니까 터전이 없어요. 그러니까 먹고 살기가 너무나 이제 힘든 거예요. 경제적으로 힘들다 보니까 유대인들이 소유에 집중하게 됩니다. 더 많은 것을 소유하는 것이 복이고 돈을 통해서 이 복의 개념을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물질적인 부와 안정성을 추구하라는 경영 자체가 그들이 이제 포로기로 돌아와서 오히려 신실한 신앙이었던 그들이 돈에 집중하게 되는 모습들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 가운데 전도서는 물질적 성공이 궁극적인 삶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강조하고 있고요. 물질주의에 빠진 이들에게 이제 경고의 메시지를 이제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재물의 축적으로 인한 근심 걱정이 뭐 일부분은 나도 그런 걱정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뭐 분명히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초장에 한 100억씩 깔아놓고 우리가 말씀 시작하면은 훨씬 더 수월할 수 있었을 텐데라는 이제 그런 모습도 이제 말씀드렸었는데, 있는 삶의 모습 가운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항상 우리가 소유하기 전에, 갖기 전에는 이런 이제 그 동경함이 있잖아요. 야, 저것만 있으면, 예? 이것만 있으면 참 내 인생 가운데 유익과 편안함이 있을 텐데 이 문제만 해결되면, 더욱더 주의 은혜 가운데 평강함 누리고 믿음 생활 잘 할 수 있을 텐데라는 이런 생각들을 분명하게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했을 때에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바라고 간절히 원했던 것들이 이루어지고 문제들이 해결받는 그 순간이 있는데 그것도 잠깐이잖아요. 소유의 문제도 인생에 있어서의 다른 문제와 문제를 해결받았을 때와 또 별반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자체는 이제 재물의 헛됨 자체를 또 이야기하는데 좀 더 볼게요. 13절부터 보면 내가 해 아래서 큰 폐단이 되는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다. 재물이 있는데 그 재물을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부분이 있대요. 그 재물이 14절 보면은 재단을 당할 때에 없어지나니 비록 아들은 낳았으나 그 손에 아무것도 없느니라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15절에 그가 모태에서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소유 자체를 아무것도 우리가 가지고 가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인생의 유한함을 또 말씀하고 있어요. 죽음 앞에서 재물도 명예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나이가 90이 넘으면 돈이 얼마가 있는지, 얼마나 큰 명예가 있는지, 그거 자체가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요, 죽음 이후의 삶에 좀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한 세상 살다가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것. 어제도 이제 병원 심방을 좀 가서 좀 영접 기도를 좀 도와드리고, 그러니까 누구나가 이제 죽음을 앞두게 되면 이제 좀 마음속에 이제 좀 불안함이 있거든요. 그 병원에 있는 동안 계속 이제 꿈에 악몽에 좀 아버님이 시달리신다고 해가지고 기도 요청이 왔어요. 그래서 가서 좀 기도해드리고, 그러니까 이제 어르신들의 생각은 뭐냐면 평생을 좀 신앙생활을 안 하다가 갑자기 신앙생활 하려면은 이게 좀 예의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평생 예수님 모르고 살았는데 뭐 지금 늦게 와가지고 내가 예수님 믿는다라는 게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이 구원은 은혜로 받잖아요. 주님 주신 은혜로 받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전의 모습이 아니라 지금 이 시간 내가 주님을 주인으로 고백하고 얼마나 그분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느냐, 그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물인 거죠. 자녀가 삶의 행동이 어떠든지 간에 부모로서 의무를 다하고 또 양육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셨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또 삶을 살아가면서 이제 그 자녀들을 대할 때도 그렇고 주님께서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자녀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은혜가 있어요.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얼마큼 사랑하고 계신지에 대한 그 증거인 것처럼, 그러니까 죽음 앞두게 되면 막 많은 부분 악몽에 시달릴 수도 있고 또 고통과 어려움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단 한 가지, 죽음 이후의 삶, 우리가 언젠가는 죽음에 대해서 더 생각해 볼 수밖에 없는 순간들이 오게 되잖아요. 그때마다 이 죽음이 어떻게 될까? 죽고 끝일까? 또 뭐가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고민한단 말이에요. 하지만은 그 은혜에 대한 선물을 받고 나면, 그냥 주신 것들을 은혜로 받고 나면 그다음부터 우리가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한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예수님 우편에 있었던 강도, 그래 보면 평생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에게 신앙 고백을 하지만 그에겐 더 이상 기회가 없었어요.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할 수 있는 아무 기회는 없었어요. 이전에도 없었고 십자가에서 끝났기 때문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자로서의 온전한 그 은혜와 구원은 받지만은 상급은 없는 거죠. 성경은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인생의 유한함에 대해서 기억하고 주신 것들을 어떻게 사용하면서 살아갈 것인가를 생각해야 되고, 재물관, 온전한 재물관, 돈보다 더 소중한 가치가 있다는 걸 우리는 알아요. 설문조사 해보세요. 돈이 세상의 최고의 가치다라고 얘기한 사람은 별로 없어요. 관계성이 중요하고 건강 중요하고 뭐 소중한 가치 다 이야기하는데, 그런데 실제적으로 삶의 모습을 보면 돈이 최고의 가치인 것처럼 삶을 산다니까요. 생각은 아는데 일상생활 자체가 그것과 내가 아는 것과 믿고 있는 것과 잘 연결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소중한 가치가 있음에 대해서 생각하면 그것과 이제 연결되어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죠. 오늘 성경의 핵심은요, 18절에 보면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 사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고 또 선하고 아름다운 것을 보았나니 내가 그것이 나의 몫이다. 그 일평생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들이 있는데 그 주신 것들을 보고 누리라는 거예요. 맨날 주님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후회와 아쉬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아니 그래도 우린 살아있잖아요. 살아있는 것에 대해서도 감사하고 주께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도 있는 거고, 소유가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상의 축복 속에서 기쁨을 누릴 수 있어야만 합니다. 이거 되면 기쁘고, 이거 해결되면 기쁘고, 이 조건들이 계속해서 따라붙게 되면 이 조건이 사라집니까? 어떤 조건은 우리가 죽는 순간까지 계속해서 끊임없이 붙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일상생활 가운데서 어떻게 기쁨을 누릴 수 있을 것인가? 삶의 여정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것들, 은혜와 충만함으로 함께 하신 것들이 무엇인지를 생각해야 되고, 그래서 오늘 18절 가운데서 하나님이 평생에 주신 것, 먹고 마시면서 해 아래 수고하면서 주신 것들을 우리가 누릴 수 있어야 되는 것, 그리고 아름다움을 보았는데 그것이 그의 몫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19절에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누리게 하신다. 각 사람에게 내가 만족하든 만족하지 못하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주신 것들을 어떻게 누리는가. 그래서 인생 최고의 부자는 누구냐? 가진 것에 있어서 만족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많이 가져도 불만족하면 그 사람이 부자가 아니죠. 날마다 부족한데 가지고 나서 옆 사람과 비교하고 난 저 사람보다 없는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성 가운데서의 이 부의 문제를 생각해야 되고, 20절에 그는 자기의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기뻐하신 것으로서 응답하십니다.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서 더 열심히 이 세상에서의 삶이 더 길어지고 이 땅에서 모든 것을 이루고 살아가는 거기서의 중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응답하시는 거예요. 마음의 기쁨으로 함께 하심에 대해서 응답하시고 일상생활 가운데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분의 공급하심을 경험하기 때문에 기쁨과 소망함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 오늘 하루의 기쁨을 누리세요. 이거 되어지면 저거 되어지면 그날이 왔을 때 누릴 수 있는 기쁨이 또 잠깐일 수 있다는 거예요. 평상시의 삶을 통해서 누리는 이 기쁨 자체를 말씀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재물은 무엇을 위한 것인가? 돈을 벌고 있는데 왜 벌고 있지? 뭐 때문에 벌지? 또 재물의 헛됨에 대해서 인정하고 인생에 유한하다라는 거, 삶의 기쁨을 누리는데 결국에는 주신 것들 흘려보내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것의 마지막 최종 목적지가 내가 되어서는 아무런 남는 게 없고 유익이 없습니다. 주시는 것들을 어떻게 잘 흘려보낼 수 있는가. 그러니까 결국 믿음 있는 사람들, 세상의 것이 헛되다라는 거, 그것에 대해서 깨달아 아는 사람들은 주시는 것들을 가지고 최대한 흘려보내는 데에 힘쓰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교회에 헌금하는 것도 있겠지만은 뭐 이렇게 사회 단체들도 많이 있잖아요. 한 곳씩 정해져서 뭐 해외 아이들 돕는 데도 많이 있고요. 모르면 가르쳐 드릴게요. 조금씩이라도 좀 흘려보내시고, 당장 보면 이거 쓸 것도 없는데 뭘 흘려보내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또 시작하면 주님께서 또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흘려보내는 데에 중심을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본성은 끊임없이 가져오려고 해요.
그럼 뭔가 이제 균형을 맞춰야 되거든요. 있는 것을 의식적으로 흘려 내보냄을 통해서 끌어당기려는 거 하는 내 본성을 흘려보내려는 것, 밖을 향해서 보내려고 하는 그 행함과 결단을 통해서 이게 균형이 맞아요. 그게 아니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시간이 가면 갈수록 돈 의지하게 됩니다. 왜? 몸은 약해지고 관계는 떠나가고 사람이 점점 외로워지고 하다 보면은 돈에 더욱더 중심을 둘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아니라 정말 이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한데, 우리는 사람이 욕심 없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흘려보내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충만함을 누리면서 나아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한번 그림 한번 더 보고 다 이제 좀 정리가 되잖아요. 이분과 이분. 네. 그래서 되도록이면 앞으로 좀 그림 한 장씩은 좀 이렇게 좀 준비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좀 주제 맞는 부분이 있으면 좀 하려고 하는데, 이런 걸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좀 100% 본문을 표현하고 있진 않지만 그래도 이 시각적인 부분을 좀 한번 좀 생각하고, 돈이 나한테 뭐냐, 예, 좀 생각해보게 하는 부분이고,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좀 마음속에 좀 이미지화 시키시고, 또 재물에 대한 우리의 태도, 가장 소중한 가치는 주님 예수 되시고, 예, 그분과의 관계성이 있다라는 것을 돌아보며 승리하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예, 우리 완전하신 나의 주 찬양하며 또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